안녕하십니까, 김동입니다. 뚱스. 자, 이 문제는 고일 이십삼 년 구월 삼십 번. 자, 문맥상이란 말이 중요하죠. 문맥상이라니까 흐름을 말하는 거지. 문맥상. 그걸 안에서 흐름을 말해줘. 그, 그걸 안에서. 그럼 그걸 안에서 흐름을 알려면 보통 자, 앞부분을 알아야지 요게 나오겠지. 또는 앞부분에서 안 나오면 어, 뒷부분하고 연결하면 요게서 답이 나올 수 있겠지. 그래서 흐름을 말하는 거는 아, 야, 이 부분이 내리막길인지 오르막길인지 어떻게 알아? 이 부분이 어? 이 부분이 문맥적으로 앞부분이 뒷부분 어, 오르막길인지 내리막길 어떻게 알아요? 그 앞부분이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면 아, 이거는 어때? 일단은 내리막길의 흐름입니다. 이렇게. 그죠? 근데 똑같은 네모지만 뭐야? 만약에 앞뒤에 모양이 이런 식으로 돼 있었다면 야는 오르막의 흐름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문맥은 그 보기에 앞뒤가 주로 힌트가 많이 나온다. 자, 봅시다. 이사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어렵지만, 어렵지만, 그러면 이사는 여기에서 뭐야? 마이너스 개념이야. 그 다음에 it is particularly 특히 스트레스 마이너스다. 누구한테? 아이들에게. 요게 강조되고 있지. 그러면 자, 일단은 소재는 이사. 강조되고 있는 거는 아이들에게 어떤 속성을 가진다? 마이너스 속성을 가진다. 자, 그들은 아이들은 그들의 안정감을 잃어버린다. 뭐야? 마이너스 속성이지. 그리고 그들은 자, 방향성을 상실할 수도 있다. 언제? 그들이 일상생활이 붕괴되거나 방해를 받을 때, 즉 이사 갔을 때지. 그리고 친숙한 것이 앗아가질 때, 그지? 자기가 살던 학교, 친구, 뭐 또는 다니던 뭐 학원 다 친숙한 게 사라지니까 요게 친숙한 건 사라지는 게 이사가 맞죠. 자, 아이들 중에서 연령대가 세 살에서 여섯 살인 아이들이 이렇게 동사 특히 영향을 받는다. 이사에 의해서. 그럼 똑같이 아이들 영향. 그들의 이해는 이 단계에서 이해는 문자 그대로다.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는 건 세 살, 여섯 살 수준밖에 안 된다. 이해력이 뭐야? 세 살 문자 그대로라는 거는 세 살 수준밖에 없는 게 이해력이 뛰어난 거가 약한 거야. 약한 거죠. 그러니까 어려워야죠. 뭐가? 그들이 상상하는 게 어려워야지. 자, to부정사 앞에 의미상 주어고요. 그들이 미리 새로운 집이나 그들의 새로운 방을 상상한 건 어렵습니다. 다음 어린아이들은 아마도 걱정을 가질 거다. 뭐 같은? 내가 새로운 장소에서 똑같은 나일까? 걱정 마이너스 개념. 새로운 장소니까 이사. 자, 내 장난감과 침대는 나랑 함께 갈까? 함께 간다는 건 다른 데 가는 거니까 이사. 근데 걱정하고 있죠.
자, 중요합니다. 뭐를 만드는 것은 균형을 만드는 건 중요하다. Between A and B 보이셔야 되죠. 자, ing, ing, A, B입니다. 그들의 과거 경험을 자, 존중해주고 소중히 여겨주고 그리고 집중하는 것에 균형, 뭐에 집중해주는데 그들로 하여금 새로운 장소에 적응하도록 집중하는 것의 균형이 중요하다. 즉 과거도 중시해주고 새로운 현재도, 이사간 현재도 존중해주라 이겁니다. 괜찮죠? 새로운 그 것에 적응하게 해줘야 되겠죠? 아이들은 기회가 가질 필요가 있다. 어떤 기회? 이쪽은 과거 내용이죠. 그들의 배경을 공유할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다. 어떤 식으로? 그들의 과거를 존중하는 식으로. 자, 어떤 과거인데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중요한 일부로서 그 과거를 존중해주는 방식으로 자, 배경을 공유할 기회가 필요하다. 이것은 기여한다. 뭐에 기여하냐? 자, 공동체라는 관념을 만드는 게 기여하고 이것은 필수적입니다. 모든 아이들에게. 그리고 특히 이사를 하는 transition, 전환 이사, 이사를 하는 아이들에게 필수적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앞쪽에서 이사는 마이너스다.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자, 아이들의 과거의 내용과 그 다음에 현재 이사 간 곳에 대한 자, 야에 대해서는 도와주고 야에 대해서는 존중해줘라. 이사가 마이너스 힘드니까 힘드니까 과거와 현재를 둘 다 도움을 줘라 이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틀린 말은 아까 전에 이쪽은 뭐야? 이사가 힘들다 개념 쪽이었으니까 이게 어렵다 돼서 이 번입니다. 됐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똥스.